지금 구글에 대낙톡을 검색하시면 여름 한정 이벤트로 500원의 대낙이 가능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알엔 좋은 톱 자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팀 컬러들에 비해 톱 자원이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영상에선 이 두 명의 자원을 이러한 이유들로 제외했습니다. 첫 번째 푸스카스는 거의 역대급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모먼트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점과 시즌카의 약발이 3이라는 점에서 제외했고, 벤제마는 23TOTY 같은 경우 톱으로 쓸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공미로 많이 쓰인다는 점에서 제외했습니다. 오늘 살펴볼 선수는 총 5명이고 첫 번째는 에토입니다. 에토는 침투와 속도가 모두 좋기 때문에 침투형 유저들에게 강추드리는 선수며 퍼터가 특히 맛있는 선수였습니다. 다만 아이콘 정도 사용해야 미친 성능을 보여줄 수 있고 헤더가 아쉬운 점과 대부분의 시즌이 양발이 아닌 점에서 5위로 선정했습니다. 그 다음은 슈케르입니다. 슈케르는 시즌이 2개밖에 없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육각형 능력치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특히 슈팅이나 연계가 좋았고 수비 스탯까지 좋아 다양한 포지션에 사용이 가능했지만 마름이다 보니 몸싸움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고 속도가 살짝 아쉽다는 단점은 있었습니다. 3위는 우고 산체스입니다. 우사는 요즘 레알 유저들 사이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카드인데 모먼트가 양발로 출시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막기 힘들었던 카드 중 하나였습니다. 성능으로 사용하실 거면 아이콘 이상부터 사용을 추천드리며 모먼트의 가격이 비싸다는 점과 작은 키 때문에 좋은 제공권을 기대하긴 어렵다는 점에서 3위로 선정했습니다. 2위는 호나우두입니다. 메타가 바뀌고 팀 컬러에서 호나우두의 사용률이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침투를 자유자재로 시킬 수 있다는 점과 호나우두의 침투 후 마무리가 워낙 좋다 보니 유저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급여가 너무 높다는 점과 슈파워와 중거리 스탯이 가격 대비 그렇게 높진 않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1위는 역시 호날두입니다. 호날두는 다른 자원들에 비해 호불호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침투와 헤더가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고 시즌이 정말 다양하다 보니 자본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호날두는 언제나 귀속이 문제이며 빠른 속력의 짝발두와 비교적 느리지만 양발인 호날두 사이에서 항상 딜레마에 빠집니다.